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 차 수업인데 어, 그동안 했던 거에 좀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치매 예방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가 치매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병이죠. 그래서 어, 몸을 전신을 좀 돌려주면서 치매 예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손을 양손을 오목하게 한번 해봐요. 자, 오목하게 하셨죠? 이 오목하게 한 손으로 머리를 한번 쳐봅니다. 머리를 치면서 어, 옛날에 우리가 노래를 했죠. 나의 살던 고향은, 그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봐요. 자, 준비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골 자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자, 머리를 치니까 머리 굉장히 시원하죠? 머리를 쓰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옛날에 우리가 노래했던 걸 하니까 기분도 더 상쾌하지요. 자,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자, 손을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우리 머리 제일 위에가 백회혈이라고 있어요. 백회혈을요 꼭 눌러서 지압을 해주시면은요, 우리가 만병통치약입니다. 자, 꾹 눌러서 한번 열 번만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머리 위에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우리 목 있는데 쏙 들어간데 아문혈이라고 해요. 자, 아문혈은 우리 중풍 예방에 좋습니다. 이, 이것도 십 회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문혈 옆으로 가면 귀 옆에 볼록 나온 뼈가 있어요. 뼈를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지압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혈압에 좋습니다. 자, 이것도 숫자를 치면서 하나 꼭 눌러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손을 내려줍니다. 자, 내려주시고 다시 손을 쫙 펴요. 자, 왼손은 목 일곱 마디를 꼭 눌러 지압을 해줍니다. 우리가 경축 일곱 마디라고 하죠. 자, 꼭꼭 눌러서 지압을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풀어줍니다. 후. 자, 그대로 옆으로 손을 세워서 어깨를 쳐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내려오셔서 반대로. 자, 손을 옆으로 세워요. 세워서 어깨를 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자, 숨 한번 길게 들어 마셔봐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우리가 귀가 있죠. 귀가, 어, 귀가 우리 혈자리가 백사십팔 개 혈이 있어요. 그래서 귀를 이 밑으로는 머리가 좋아져요. 자, 꼭꼭 눌러서 지압을 해주고요. 자, 위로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위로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아팠죠. 근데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귀도 아프지 않아요. 이 위로는 무릎이 좋아집니다. 자, 귀를 가운데로 꼭 접어봐요. 자, 접었을 때 귀가 아프면은요, 허리가 안 좋아요. 그래서 귀가 안 아플 때까지 이렇게 꼭 눌렀다 펴줬다, 눌렀다 펴줬다, 눌렀다 펴줬다. 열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손가락으로 귀를 가운데 쏙 넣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하면 뻥이 터져야 돼요. 그래야 귀 속이 운동이 돼서 시원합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뻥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뻥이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갖고 귀를 가운데 넣어서 지압을 해줍니다. 귀가 부드러워지고 혈자리가 부드러워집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호. 자, 숨 한번 더 길게 들어 마셔봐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우리 율동을 할 건데 동작을 먼저 샤방샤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손을 올려서 빠이빠이 네 번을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됐죠? 그 다음에 다시 천천히 온몸 어깨를 돌려줍니다. 여기서 돌려주고, 자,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동작은 나한테 당겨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을 뒷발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동작이에요. 자, 이렇게 이쯤 하고 우리 한번 음악을 틀어서 해볼까요? 자, 골반 쭉쭉 내밀어줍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자, 죽여줘요. 자, 나한테 당겨줍니다.
누구나 사랑하는 매력적인 내가
자, 한번 당겨주고,
한 여자를 찍었지.
자, 한 번 더.
아름다운 그녀 모습
다시 한번 당겨줘요.
너무나 섹시해.
자, 얼굴.
얼굴도 샤방샤방, 몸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자, 몸매. 자, 와, 손을 돌려줍니다. 자, 얼굴은 브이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자, 몸매는 X를 그려줘요. 샤방샤방.
자, 팔을 돌려줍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자, 죽여줘요. 자, 나한테 당겨줍니다.
모든 게 준비가 돼 잘 나가는 내가 딴 여자를 찍었지.
뒤로 당겨주고 다시 한번.
눈이 부신 그녀 모습
자, 당겨요.
너무나 섹시해. 얼굴도 샤방샤방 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다시 한번. 자, 얼굴은 V라인.
얼굴은 V라인, 몸매는 S라인.
V. 자, 몸매는 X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줘요. 한 번 더.
얼굴도 샤방샤방 매도 샤방샤방 모든 것이 샤방샤방.
다시 몸매. 다시 얼굴.
얼굴은 V라인,
자, V라인. 자, 몸매.
매는 S라인. 아주 그냥
자, 죽여줘요. 한 번 더.
아주 그냥.
죽여줘요. 자, 박수.